근데 너무 밑에서 찍는 것 같은데?
들어야지. 제가 찍을게요. 제가, 제가 찍을게요. 제가 찍을게요.
자, 하나, 하나, 둘, 셋.
자, 자, 괜찮아요. 자, <laughs> 너, 너 눈 감은 것 같은데?
눈 감았어, 누구?
경현아 이제 줄래?
감았어?
내가 감았나? 이제 줘.
다시 찍으면 되죠. 왜 그래?
왜 왜? 이게 뭐예요?
불법 촬영에 스토킹이잖아. 갤러리가 피해자 사진으로 가득한 거 확인했다며. 만약 피해자가 신고해서 징역형이라도 나오면 변호사 시험 못 보니까 사실 살해 동기도 강력하지. 하... 피해자도 참 답답해. 그냥 신고해버리지 무슨 몰카범 앞날 생각해주느라 뭔 일이야 이게.
중신아,
아이고 알아요. 피해자 탓하면 안 되는 거 아는데 제때 신고했으면 이런 일 없었을 수도 있잖아.
신고했으면은 가해자랑 바로 분리됐을까? 수업도 따로 듣고 로스쿨에서 가해자 바로 징계 때리고 가해자는 접근 금지 명령 받고 구속되고 합의해달라고 괴롭힘 당할 일도 없고 신고한 사람도 신고 안 한 사람도 원하는 건 똑같아. 납득할 수 있는 정의와 일상으로의 회복, 그것뿐이야. 홍난희 씨는 당장 신고 안 하는 게 낫다고 생각했을 뿐이고 거기에 어떤 비난도 해서도 안 돼.
안 그럴게. 영장 청구 신청은
결재는 올려놨는데 피해자 본인 건 없고 친구 진술밖에 없으니.
힘들 것 같아?
하, 뭐 그래도 해봐야지 끝까지. 응?
아휴, 영장 좀 주라. 영장 좀. 일 좀 하게 좀.
아침부터 이렇게 뵈니 정말 좋군요. 공사다방하신 와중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무택의 영예 덕에 안 그래도 복잡한 일 더 복잡하게 하느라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오늘도 아, 나 정말 안 오려다가 윤 국장이 꼭 한번 만나보라기 이렇게 잠깐 온 겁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제가 국장님께 간곡히 부탁드렸습니다.
그래서 용건이 뭡니까? 내가 안 들으면 후회할 거라는 그 얘기가.
대한민국에서 가장 안전한 장학금이 하멘니 현금인 거 아시죠? 별 생각 없이 무슨 일 생기면 요긴하게 써야지 하고 모아두다 보니 그게 오십억이 됐네요.
우리 강백이 그 아이 지키는 데 쓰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할지 수석님 고견을 듣고 싶어요. 제가 몇 날 며칠을 고민을 했는데 아휴, 머리만 아프지 도저히 답이 안 나오네요. 아버지도 수석님 의견부터 들어보는 게 좋겠다고 하시고요.
제 의견부터요?
장학금이 오십억인 거 아는 사람 저 아버지 그리고 수석님 뿐이세요.
그 말은 제가 정한다는 건가요? 그 오십억이 어디로 갈지?
그럼요.
아, 근데 그걸 어떻게?
추적 안 되는 핸드폰이에요. 제 생각엔 전화 한 통이면 될 것 같은데 지금 광수대에 강백이 말고 다른 용의자가 있다네요.
어젯밤 민국대학교 캠퍼스에서 민국대 법학전문대학원생 윤모 씨가 긴급 체포되었습니다.
윤 씨는 노상에서 포획한 고양이를 잔인한 방법으로 죽여 동물보호법 및 야생동물보호법 위반 혐의로 체포됐는데.
경찰은 민국대 살인 사건 현장 조사 시 발견된 십여 구의 고양이 사체 역시 윤 씨가 죽인 후 유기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경찰은 이 외에도 윤 씨가 최초 범행 목격자에 대하여 특수협박을 하려다 미수에 그쳤는지 여부에 대해서도 조사하고 있습니다.
이건 명, 명백한 불법입니다. 별, 별건 수사라고요.
별건이 있어야 별건 수사고요. 지금 본인 동물학대 현행범으로 체포돼서 조사받고 있는 겁니다.
제, 제, 제 핸드폰도 가, 가, 가져가셨잖아요. 어, 어차피 그, 그게 목적 아닌가요? 저, 저를 홍난희 살인범으로 만들려는 거잖아요.
그거야 조사하다 보면 나오겠죠. 홍난희 씨뿐만 아니고 지금 다른 피해자도 얼마나 정신적으로 힘들어하는지 알아요? 살인미수로 조사 안 받는 걸 다행으로 생각해야지.
그거야 구성 요건이 해당 안 되니까 그런 거겠죠. 그런 말로 저 협박하지 마세요.
협박은 본인이 하셨지. 체포는 동물학대 현행범으로 체포했지만은 특수협박 미수는 피의자한테 정식으로 신고받고 조사하고 있는 겁니다.
협박한 적 어, 없다니까요.
그러니까 미수지!
미, 미수한 적 없다고요.
쇠파이프 들고 있었잖아! 그걸로 고양이 죽이고 고양이로 만족이 안 돼서 홍난희 죽이고 이제 다른 여자까지 죽이려는 거 아니야?
야, 웅진아.
아니, 뭔 놈의 법이 이렇게 그지 같아. 어? 그럼 또 사람 다치고 죽을 때까지 기다리라는 거야?
방중지!
아우.
야, 윤구령 걔 옛날부터 소름 끼쳤어.
유급하고 정신이 이상해졌다는 얘기가 있던데.
뭐야? 진짜 윤구령이 죽인 거야? 강백이가 아니었어?
아야, 윤구령 난이 엄청 따라다녔잖아. 거의 스토킹 수준으로.
씨, 무서워.
그니까.
사이코패스 아니야?
이상하댔잖아. 몰라.
네. 시간도 늦었고 급한 이야기 아니면 내일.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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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교수님. 그, 그, 교수님 도움이 필요해요. 제, 제가 홍난희 살인 사건 피의자가 될 것 같아요. 제 변호인이 돼주세요.
그건 곤란하겠는데.
아, 아, 알아요. 그, 근데
이해해주니까 고맙네요. 다른 변호사를 소개해줄 수는 있어요.
그, 교수님이 해주셔야 해요. 아, 아니, 하셔야 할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제, 제, 제가 봤거든요. 그, 그날 밤 홍난이가 교수실 들어가는 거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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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교수, 교수님이 주, 죽였다고 생각해요. 맞, 맞나 보네요?
무슨 소리 하는 겁니까? 그냥 이야기만 했어요. 아무 일도 없었어요.
그날 싸우셨잖아요. 제가 싹 다 보고 들, 들었다고요. 아니, 그 전에 이미, 이미 알고 있었어요. 두 사람이 어떤 관계인지. 억울해요. 나, 남, 남자친구, 애인 다 두고 제가 용의자가 된다는 거?
못, 못합니다.
하셔야 할 거예요.
지금 뭐 하는 짓입니까?
대, 대화자간 녹음은 통비법 위반이 아, 아니라고 가르쳐 주셨죠. 증거 능력도 있, 있다고요. 안 오시면 이, 이걸 제출할 거예요. 그날 밤 난이랑 같이 있었다는 건 인정하신 거잖아요. 안녕히 계십시오. 저, 저, 저 말고도 교수님을 범인이라고 생각하는 사람 또, 또 있죠.